유병자 이 암보험 보험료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회사마다 왜 다른 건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회사마다 보험료가 틀리는 이유는 기본적으로는 보통 이제 회사별로 다 견적서를 받아보는데 예를 들어서 일반 암담보 뭐 3천, 5천 이런데 왜 회사마다 보험료가 틀릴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보면은 보험료는 각 가입자의 나이나 직업이나 기타 뭐 그 다른 모든 부분의 뭐 건강 유무나 이렇게 따라서 보험료가 산출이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보험사마다 사업비나 손해율이나 그다음에 기타 그 예정이율이 다 틀리기 때문에 각사마다 자율료를 쓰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회사는 운영을 잘해서 위험률이 상당히 손해율이 좋은 회사가 있는 반면에 어느 회사는 운영 부분이 잘 조금 부족해서 보험료가 할증이 되고 손해율이 높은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험을 선택할 때는 그런 부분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사실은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데, 보험료가 기본적으로 이제 손해율이 <clears throat> 나빠져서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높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또 다른 부분이 요소가 하나 있는데 위험률에 관련된 부분을 정책적으로 할인을 할 거냐 할증을 할 거냐 부분을 결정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위 보험사들은 브랜드력이 강하기 때문에 위험률 할증을 쓰는 거고, 그 마케팅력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브랜드가 좀 약한 중소형 보험사는 위험률을 할인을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보험료만 해도 상당한 차이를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보험을 우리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보장 자산 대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암 5천 그럼 5천만 원을 보장하는 보험료 대비 내가 납입하는 보험료는 얼마인가를 기준으로 해서 가성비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자, TV 광고나 전화 광고로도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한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은 가입 채널 간에 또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차이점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채널은 크게 보면은 대면 채널은 FC 채널이 있고, 두 번째는 비대면 채널인 TM 채널이, TM이나 홈쇼핑 방송을 통한 그 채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본인이 직접 인터넷을 통해서 직접 가입하는 흔히 말하는 온라인 다이렉트 보험이 있습니다. 세 보험은 각각이 다 그 특징이 있는 부분인데요. 기본적으로 FC 대면에 관련된 부분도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즉 전속 설계사가 있고 또 전체 보험사를 다 비교하면서 전체적인 세 군데 이상을 비교하면서 전체 그 보험사의 보험료를 가지고 그 견적을 내주는 그런 또 대면 GA 설계사가 있고, 그다음에 비대면 설계사 중에서는 TM 홈쇼핑에서 근무하는 전속 설계사가 있고, 또 기본적으로 GA에 소속돼서 세 가지 이상 상품을 비교해주는 비교 TM 분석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다이렉트로 직접 설계하는 온라인을 통해서 직접 설계하는 부분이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두 번째 비대면과 대면의 차이는 기본적으로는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하고 만나질 않으니까 어떤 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각 회사가 정책적으로 운영하는 부분의 방향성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회사의 정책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아까 저희가 이전에 늘 말씀드렸던 기본 담보에 대한 연계율을 높이느냐 낮추느냐에 따라서 보험료가 높거나 낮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주의 깊게 비교를 해봐야 할 필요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험료는 굉장히 저렴한데 온라인 다이렉트 쪽은 어떻게 할 거냐. 관련된 부분은 맞습니다. 보험료가 분명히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사업비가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가는 부분 때문이죠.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사고가 나거나 그다음에 특약적인 부분의 사항에 관련돼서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온전히 본인이 다 그 부분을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보험에 관련된 부분의 특별 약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나와 있는 약관에 대한 부분에 주의 깊게 보지 않고 본인이 충분히 선별할 수 있는 부분에 능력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오프라인 설계사나 기본적으로 보험 전문가들 도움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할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보상을 신청을 할 때 흔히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보험은 제가 가입시켜드리고 보상은 저희 회사 직원들이 아주 전문 담당자들이 도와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보험업계에 오래 있던 사람으로서 전문가로서 말씀드린다 그러면은 보험회사에 소속돼 있는 보상 상담자들은 분명히 보험회사를 위해서 일을 하지 결코 고객을 위해서 고객의 편에서 일을 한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나를 위해서 나와 나를 식구처럼 관리해주는 자기를 위한 보험 설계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더 자기 편에 서서 유리한 보험 보상 상담을 해준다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잘 비교 분석해 보시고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보험료가 너무 저렴하다고 현혹됐다가 나중에는 보장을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제대로 내 몸에 맞지 않는 보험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을 나중에 뒤늦게 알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반드시 보험 가입부터 리모델링 모든 점검을 저희 보고파 전문가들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